내가 라이브 하려고 일부러 파란색 옷을 입고 왔는데 어쩔 수 없어. 사람 들어온 거 지난번에 보였는데 안 보이네. 없네. 아, 아직 저 위에 있어서 녹화 있는 데가 있어서. 저녁에 해야 돼. 이거를 몰라서 이거를 하고 나서 저녁에 다시 또 켜봐야지. 얼굴이 인식 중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제가 오늘 들고 있는 게 뭐냐면요. 어, 아모레퍼시픽에서 드디어 효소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효소 많이 드시죠? 안녕하세요. 쓰리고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아모레퍼시픽에 여태까지는 어, 효소가 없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저희 딸도 보니까 예, 다른 타사 효소를 먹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강릉 사시는 이모님도 어, 그 효소를 아주 대놓고 드시더라고요. 왜냐면 연세가 팔십이 다 되시다 보니까 소화가 잘 안 되신대요. 뭘 드셔도. 밥을 드셔도 소화가 잘 안 되고, 특히 고기 드시면 더 소화가 더 안 되시고, 그래서 드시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소화 능력이 좀 떨어지시거나, 저희들 왜 단백질 많이 섭취해야 되잖아요. 아침마다 꼭 계란 드시죠? 달걀 삶은 거 드시고, 뭐 땅콩버터에다가 뭐 사과도 드시고 막 하시는데, 자, 아모레에서 드디어 효소가 나왔습니다. 네, 저희 효소는요, 어, 단백질에 조금 주력을 했어요. 그래서 어, 단백질은 우리가 많이 먹어야 돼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단백질이 많이 빠져나가서 단백질을 많이 먹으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탄수화물도 물론 소화효소가 필요하지만 저희 탄수화물 소화효소도 대, 들어가 있어요. 근데 단백질, 단백질에 조금 더 주력을 해서 단백질에 더 조금 더 특화가 됐어요. 그래서 어, 이걸 드시면서 어, 저희 거는 식전, 식전에 이 효소를 한 포를 드시면 어, 얘가 어떤 역할을 해주면 어, 윗속에 들어와서 우리 체온과 같은 얘가 열을 내줘요. 그래서 그 다음 식사하시잖아요. 식사하시면 뭐 탄수화물, 단백질 여러 가지 드시게 됐을 때 얘가 열을 내서 약간 따끈따끈한 상태에서 이 효소가 좀 활성화돼요. 그래서 소화를 훨씬 더 잘 어, 시켜주고 조금 몸을 조금 가뿐하게 가뿐하게 속이 편안하게 해주, 해줄 수 있는 그런 효소입니다. 그래서 저희 효소가 여러분들 어, 다른 데 거 효소 것도 많이 드셔보셨는데 보면 역가 수치라 그래서 수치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말씀들 많이 하세요. 근데 어, 그 역가 수치를 수치를 높이기 위해서는 어, 뭐 좋은 것도 많지만 보통 보면은 정제 효소를 많이 써요. 근데 저희 아모레 거는 천연 발효 효소입니다. 그래서 어, 천연 발효 효소로 아직 제품 안 나왔어요. 얘가 어, 이게 제품이 유월 사일 날 출시가 됩니다. 유월 사일 날 저희 온라인 샵에서 출시가 되는데 출시되기 전에 여러분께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오늘 라이브를 켰어요. 이게 어, 조금 속이 조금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어, 좀 뭐랄까 불균형하게 대사 리듬이 좀 불균형해져서 좀 불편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속을 좀 편안하게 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유산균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유산균으로 조금 가뿐하게 해주실, 어, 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몸을 좀 가볍게, 그리고 속 편하게, 그리고 가뿐하게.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거는 단백질, 특히 단백질을 어, 흡수시키는 어, 효소 이름이 프로테아제. 여러분들 학교 다닐 때 아밀라제, 프로테아제 많이 들어보셨죠? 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저희가 아밀라제도 물론 들어가 있지만은 프로테아제가 어, 최적 고함량 프로테, 프로테아제예요. 그래서 단백질에 조금 더 특화가 돼서 어, 어르신들 보면 가끔 어, 저희 이제 엄마도 예전엔 고기를 참 좋아하셨는데 요즘은 고기 좀 드리고 하면 아이고 나 속이 불편해서 아 맞아요, 아밀라제 들어보셨죠? 맞아요, 침에 들어있는 거. 네, 맞습니다. 그게 아밀라제. 맞아요, 맞아요. 그 아밀라제가 어, 침 속에 있는 게 아밀라제고, 그 아밀라제는 탄수화물을 어, 조금 이렇게 좀 편하게 해주는, 네, 효소가 아밀라제.
그 다음에 프로테아제는 단백질, 단백질 효소가 프로테아제예요. 그래서 저희 제품에 어, 저희 좀 전에 엄마 말씀드렸죠. 엄마가 고, 지금은 고기를 드시자고 하면 잘 안 드실라 그러세요. 왜냐면 고기를 드시고 나면은 속이 너무 안 좋으시대요. 그래서 어, 제가 이 제품이 저희가 나온다 그래서 너무 반가운 거예요. 이거 그래서 유월 사일 날 제 온라인 샵에 얘가 입고 되는 대로 저는 저희 엄마부터 드릴 거예요. 엄마부터 드려서 엄마가 어, 조금 고기를 드셔도 지금 이제 여든이 넘으셔서 고기를 드시면은 너무 이렇게 속이 더부룩하다고 말씀을 하셔서 그럴 때 제가 요거를 드리려고 지금 준비 땡 지금 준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일 날 오픈되자마자 저는 이거를 구입을 해서 엄마를 좀 드릴 거예요. 어, 엄마가 조금 변비도 있으시고 여러 가지 조금 불편하셔서 저 이거 드릴 건데, 제가 국내 최초 유일하게 메타그린에서 메타그린 골드 플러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그리고 아마 드시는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 메타그린 골드 플러스 나오는 그 메타그린에서 메타그린 효소가 나왔습니다. 아, 네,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저희가 단백질에 특화되어 있는 제품, 그래서 프로테아제가 어, 최, 최적 고함량 들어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고요. 아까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렸던 저희는 정제 효소가 아니라 천연 발효 효소예요. 그래서 어, 천연, 여러분들 천연 좋아하시잖아요. 저도 되도록이면 정제된 것보다는 천연으로 된 거를 많이 먹으려고 아이들한테도 그런 것 위주로 많이 좀 먹이려고 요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솔직히 정제된 거는 역가 수치라고 이 수치가 있어요. 이거를 이 정제 효소, 정제 효소는 어, 인위적으로 역가 수치를 확 올려주는 게 정제 효소예요. 근데 저희는 천연으로, 천연 발효해서 어, 만든 게 저희는 프리미엄 효소니까 어, 아모레는 뭘 만들어도, 그죠? 프리미엄 아니면은 안 만들죠. 네. 아, 그래서 요거는 저희 음, 이십 종 곡물과 그 다음에 과일 여덟 종, 그 다음에 야채 이십 종. 아마 나중에 저 성분표 한번 보시면은 곡물도 대부분 다 국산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인위적으로 정제를 한 게 아니라 자연 발효해서. 그래서 여기 보면 자연 발효한 그 성분에 또 보면은 성분이 추가해서 어, 콤부차 분말도 들어가 있어서요. 그래서 콤부차 분말 여러분들 드셔보셨죠? 그거 드시면 어때요? 속이 되게 편안하잖아요. 네, 콤부차 분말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어, 항균균이라는 또 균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균도 들어가 있고요. 어, 그래서 어, 말씀드렸던 아밀라제, 프로테아제, 그 다음에 네, 말씀드렸던 천연 효소, 천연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릴 때 유산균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세계 최초 발효 유산균, 세계 최초 특허낸 지티비아이 유산균으로 장을 아주 가뿐하게 해주는 유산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드시면 굉장히 속이 편안하세요. 네, 그리고 어, 거기에 추가적으로 어, 이걸 보면은 저희가 Easy Out Blend라 그래서 편안하게 어, 배출시킬 수 있는 그런 블렌딩을 해서 여러 가지 제품이 들어가 있는데, 그 중에 여러분들 보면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푸른 열매. 네, 푸른 열매 분말도 들어가 있고요. 귀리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눌린, 치커리 추출물 아시죠? 네, 그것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식전 한 포, 식사하시기 전에 드셔서 위에서 얘가 효소가 들어가서 열을 내서 그 다음 들어오는 음식물들을 잘게 부숴서 네, 속을 편안하게 만들 수 있는 게 저희 효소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맥주 효모, 그리고 비타민 십 종, 그리고 아연까지 들어있는 저희 아모레퍼시픽에서 정말 아주 자신있게 내놓은 효소이니까 어, 여러분들 혹시 관심 있거나 아직 출시가 안 돼서 조금 며칠 기-, 다음 주까지 기다리셔야 되지만 혹시라도 궁금하시거나 하신 분들은 뭐 저기 위에 공일공 오육삼구 팔일칠팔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네, 답해 드리겠습니다. 어, 또 제가 쭉 설명을 드렸죠. 여기 성분 중에 네, 여러 가지 뭐 자세한 성분 뭐 수치 이런 것도 좀 궁금하시면 연락 주셔도 돼요. 여기서 이제 뭐 말씀드려도 지금 뭐 타사랑 비교하기도 좀 그렇고 아직 저희가 제품이 음 다 나온 게 아니라서 저는 지금 요거 시식으로 저희 먹어보고 어떤지 느껴보고 한번 해보라고 받은 거라서 제가 오늘 점심 먹기 전에 이거를 한 포를 먹었어요. 오, 맛있어요. 맛있고 어, 보통 다른 효소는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드셔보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근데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어, 이빨에 좀 붙는다던가 아니면 입안에 네, 입안에 좀 이렇게 어, 좀 이렇게 들러붙을 수 있어요. 그래서 물을 드셔야 되는데 저희는 물을 안 드셔도 돼요. 사르륵 녹습니다. 사르륵 녹아서 어, 그냥 네, 제가 지금 라이브를 하면서 라이트를 켜놨더니 어, 네, 지금 기기 발열이 좀 심하대요. 제가 잠시만 라이트를 끄고 다시 올게요.
짜잔, 저 왔어요. 어, 어떠세요? 저 라이트 꺼도 조금 이쁘게 보이려고 라이트를 <laughs> 켰었는데 어, 라이트 불빛이 양쪽에서 쫙 비치니까 어, 제 그, 저기 휴대폰이 기기가 좀 막 열이 난대요. 어, 그래도 밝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조금 더 이쁘게 보일래다가 제 휴대폰이 돌아가실 뻔했습니다. 네, 다시 자, 아모레에서 나온 효소, 천연 발효 효소. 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여기에 아밀라제, 프로테아제, 네, 그리고 뭐, 아, 아미노산 구종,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 여기 성분에 보면 브로멜라인, 브로멜라인 많이 들어보셨죠? 이 브로멜라인이 어디서 나온 걸까요? 아시는 분 혹시 있으세요? 브로멜라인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아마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브로멜라인이 어, 여러분들 파인애플 좋아하시죠? 파인애플 안에 들어있는 성분이 브로멜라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고기, 어, 돼지갈비 잴 때 파인애플 넣지 않으세요? 어떤 분은 키위도 넣으시고 파인애플 갈아서 넣으면 거기가 고기가 거기가 아니고 고기가 고기가 아주 보들보들보들 연육작용을 한대요. 얘도 브로멜라인 들어있습니다. 아까 제가 성분 말씀드릴 때 브로, 브로멜라인을 말씀을 안 드렸어요. 그리고 천연 곡물 발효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까 곡물 이십 종, 과일 팔 종, 야채 이십 종, 네, 그리고 콤부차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발효균주도 이 종이나 들어가 있고, 어, 여러 가지 성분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죠? 그리고 안전 성분들이 아니라 다 천연 성분들. 네, 그래서 하루에 한 포, 식전 하루에 한 포 드시는 겁니다. 어, 식후보다는 식전입니다. 식전에 드셔야 이 효소가 저희 윗속에 들어가서 열을 내서 저희 체온하고 비슷하게 위를 데펴줘요. 그래서 얘가 활성화를 해요. 이 효소들이 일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먹는 밥, 탄수화물, 그 다음에 고기, 예, 단백질, 아니면은 뭐 단백질 성분, 뭐 아니면 콩, 뭐 여러 가지 그런 성분들이 저희가 먹을 때 단백질 음료 많이 또 드시는 분도 계시죠. 단백질 먹어야 된다고. 근데 이게 속이 불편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 것들을 되게 완화시켜주는, 속을 가뿐하게 해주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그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음, 어, 또 뭐가 있을까요? 식전 하루 한 포. 네, 그 다음에 유산균도 가득 들어가 있고 부족한 효소 유산균. 그래서 대사관리를 굉장히 원활하게 해주는 제품입니다. 어, 자, 제가 어, 아까 정제효소는 no. 저희 아모레 퍼시픽에서 나오는 메타그린, 어떤 제품이든 간에 저희는 인체에 무리가 가는 성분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도 메타그린 효소라서 인체에 어, 무리가 가는 성분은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백 퍼센트 생균 발효 효소입니다. 어, 그래서 한번 이렇게 드셔보시면 좋고요. 드셔보시면 굉장히 속 편하고 가뿐하고, 그 다음에 불균형 대사 리듬을 굉장히 이렇게 조금, 어, 좀 이렇게 균일하게 그 대사의, 어, 리듬에도 관여를 하는 제품입니다. 어, 제가 유월 사일날 저희가 이게 출시가 되는데요. 유월 사일날 출시되기 전에 또 다시 이 제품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이게, 어, 이제 아직 제품이 출시가 안 돼서 공부를 좀 한다고는 했는데 아직 이렇게 싹싹 제 머릿속에 아직 안 들어와 있고, 제가 이제 어제부터 이거 또 먹기 시작을 해서, 어, 그냥 아직, 어, 어떤 느낌인지 보다는 그냥 아, 맛있다 이 정도예요. 어, 드시기 굉장히 편하고, 여기 보면은 끊는 것, 이렇게 뜯는 것도 뭐 가위나 필요 없고요. 이지컷 해서 그냥 딱 따면은 어, 이거 아깝다. 제가 점심에 먹어서 다음에는 제가 방송할 때 안 먹고 여기에서 한번 안에 내용물도 뜯어서 한번 보여드리고 제가 먹으면서 어떤 맛인지 그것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은 방송 제가, 어, 갑자기 한번, 어, 앞으로 출시될 이 제품에 대해서, 메타그린 효소에 대해서 너무 반가운 나머지 이 방송을 한번 켰고요. 제가 요거, 음, 며칠 내로 제가 다시 한번 메타그린 효소에 대해서, 그동안에 제가 매일같이 하루에 한 편씩 먹고요. 그 다음에 공부도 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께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는 아모레 쩡화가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날 때까지 안녕. 안녕.